빛나라수티비. 네, 안녕하세요. 어, 정신없는 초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가 지나고, 어, 오늘부터, 어, 여름방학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정말, 어, 생애 처음 맞는 초등학교 일 학년, 어, 저희도 아이도 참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요. 어, 갑자기 확산된 코로나십구로, 어, 말 못할 어려움도 정말 많았습니다. 어, 여전히 진행 중인, 어, 이번 코로나십구로 힘들지 않은 분들이 없었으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어, 특히 학생들과 선생님들의 고충이 정말 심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어, 특히 개학이 계속 연기되는 가운데, 어, 지난 사월 이십일, 어, 사상 처음으로 온라인 개학을 했고 오월 이십칠일 등교 수업에서 여름방학에 이르는 기간까지, 어, 정말 그 시간을 어떻게 보냈는지 생각이 나지 않을 정도로, 어, 혼을 쏙 빼놓았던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어, 늦게 개학을 했기 때문에, 어, 여름방학도 뭐 거의 없을 거라 생각을 하고, 어, 아무런 준비를 안 하고 있었는데, 어, 팔월 일일부터 한 달간 여름방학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되고, 어, 지난 이, 삼 주가량 많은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어, 아마도 이십사 시간 하루 내내 집에 있는 아이들과, 어, 무엇을 하며 지낼 것인가가, 어, 가장 큰 고민이었을 것 같은데요. 어, 오늘은 알차게 여름방학을 보낼 수 있는 방법과 그리고 저희가 찾은 한 달간의 여름방학 계획을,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와, 어, 여름방학을 준비하는 부모님들에게, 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미 시작된 여름방학, 어, 지역에 따라서는 다를 수가 있지만, 어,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어, 참고로 제가 살고 있는 부산에서는, 어, 팔월 일일부터 여름방학이 시작되기는 했지만, 어, 아직 일 학기가 종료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일 학기는 여름방학을 마치고도 한 구월 중순까지 계속 이어지고, 어, 곧이어 이 학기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어, 아무래도 최소한의 학사 일정을 채우기 위한 불가피한 조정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는데요. 어, 초등학교 여름방학, 참 어찌 보면 학업적으로는 전혀 부담이 없는 시기이긴 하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공부를 외면할 수도 없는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뭐 학교에서는, 어, 한글을 전혀 몰라도 된다고 했지만, 어, 매주 학교에서 보내주는, 어, 덧셈과 뺄셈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어, 한글로 된 문제를 읽을 수 있어야 했고 또 이해하는 능력까지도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어, 뭐 급할 필요는 없지만, 어, 그래도 최소한의 학교 수업을 따라갈 수 있는 수준의 한글 읽기와 쓰기, 그리고 약간 이해하는 능-, 연습을, 어, 방학 중에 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가능한 뭐 스스로 하면 좋겠지만 뭐 아직까지는 뭐 그런 단계는 아니라서, 어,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방향으로, 어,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래서 찾게 된 것이, 어, 집 근처 도서관에서 진행하는 여름방학, 어, 프로그램인데요. 어, 오늘 첫 행사를 다녀와, 어, 너무도 만족스러워서, 어, 이렇게 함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요즘에는, 어, 아무리 외진 곳이라도 구군 단위의 도서관이 거의 다 운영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어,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어, 작은 도서관도 많이 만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 지금 살고 계신, 어, 지역의 도서관에서도, 어, 분명히 좋은 여름방학 프로그램들이 많이 개설되어 있고 또 대부분 무료 또는 저렴하게, 어, 이용 가능할 것입니다. 네, 이런 기회를, 아, 적극 활용해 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번에 관심을 가지고, 어, 아이가 참여하게 된 프로그램은, 어, 초등학교 일 학년, 삼 학년을 대상으로, 어, 지역의 대학과 작은 도서관이 함께 진행하는 방과 후 독서 돌봄 교실인데요. 참 요즘 도서관에서는 이런 프로그램도 운영하나 싶을 정도로, 어, 프로그램이 알차서 놀랐습니다. 어, 제가 사는 곳의 방과 후 독서 돌봄 교실은, 어, 주중에는 작은 도서관에서, 어, 대학생 누나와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독서 활동을 하고 오는, 어, 건데요. 어, 도서관에 도착해서 고른 책 한 권을, 어, 읽고 또 마음에 드는 문장을 따라 써보는 걸 하고 있습니다. 어, 이후 간단한, 어, 국어, 수학 문제집을 한 세 장 정도, 어, 풀고 있고요. 어, 그래도 남는 시간은 선생님과 뭐 빙고 게임을 한다든지, 어, 눈치 게임, 뭐 간단한 만들기, 어, 수업을, 어, 하고 있습니다. 어, 젊은 대학생 멘토가 함께 해주니 분위기도 좋고 또 아이들도, 어, 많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이것이 아이가, 어, 들고 다니는 가방인데요. 어, 여기 보시면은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아, 이게 이제 그 아이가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어, 마음에 드는 문장을 따라 써보는 그런, 어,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뭐 띄어쓰기나 뭐 쉼표, 어, 느낌표 이런 것들을 쓰는 방법도 이렇게 알려주고 계시고요. 네. 하루에 한 문장씩 뭐 부담 없이 이렇게, 어, 쓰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어, 여덟 칸짜리, 어, 공책을 쓰고 있는데, 어, 좀 시간이 지나면 한 열 칸짜리 공책을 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뭔가 좀 이렇게 쥐어주는 편이, 어, 대학생 선생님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기탄 국어책하고 간단한 더하기 빼기를 할 수 있는 이런 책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뭐 어, 정말 요즘에는 좀 어려운 책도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어, 저희는 이렇게 쉬, 쉬운 책을 골랐습니다. 간단하게 뭐 삼 더하기 사, 뭐 이 더하기 이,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예. 그래서 뭐, 어, 생각보다 많이 했습니다. 어, 지금 거의 한 칠십 쪽까지 했네요. 그래도. 예. 그래서 더하기 빼기만 이렇게 연습할 수 있는 이런 간단한 연산력 문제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국어는 이제 기탄 국어라고, 어, 어떤, 어, 학부모님 추천해서 이거 샀는데요. 어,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글자 따라 쓰기 이런, 이런 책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꼭 또 책에 내용이 많지 않아서 글씨도 큼직큼직해서 아이들이 부담 없이 이렇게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보니까 오, 꽤 많이 했네요. <laughs> 그동안 제가 좀 챙겨보지는 못했는데 보니까 한, 어, 거의 한 삼분의 이 정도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조금씩 하루에 한 세 장 정도씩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림 책인데 이렇게 이제 뭐 자기가 원하는 그림 같은 거, 어, 짜투리 시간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어, 삼 일간, 어, 캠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그리고, 어, 다른 작은 도서관, 어, 친구들과 함께, 어, 토요일 프로그램도 운영한다고 하는데, 어, 오늘은 첫날 오티에 참가하고, 어, 프로그램 내용을 받아보니, 어, 아이가 좋아할 만한 내용이 많아, 어, 저희도 아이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어, 열네 명의 아이들과 여덟 명의 대학생, 어, 멘토들이, 어, 이 개조로 나눠서 간단한 팀 활동을 하고 뭐 수박 화채를 만드는 내용이었는데요. 어, 뭐 도서관이어서 그런지 분위기도 좋고, 어, 정말 재밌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것이 오늘, 어, 작은 도서관에서 받아온, 어, 여름 방학 프로그램 일정인데요. 어, 실제로 도서관에서는 어떤 프로그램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어, 참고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중에는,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방과 후 독서 활동으로 한 시간 삼십 분에서 두 시간가량 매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매주 토요일마다, 어, 토요 프로그램이 이렇게 별도로, 어, 운영된다고 합니다. 어, 토요 프로그램은, 어, 총 사 회 열린다고 되어 있는데요. 어, 이 회는 도서관에서, 어, 진행을 하고요. 또 두 번은 또 외부로 나가서, 어, 직업체험 활동이나 또 아쿠아리움으로 소풍을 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뭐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부모 입장에서 뭐 특별히 준비할 것도 없고, 어, 준비물은, 어, 이동 시 필요한 뭐 교통카드나 돗자리, 어, 정도라고 하니까, 어, 부담도, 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좀 특별한 것이, 어, 셋째 주에는, 어, 쓰리 데이즈, 어, 캠프가 추가로 열린다고 되어 있는데요. 어, 보니까 실제로는 이렇게, 어, 사 일입니다. 어, 미술, 운동회, 독서, 소풍 이렇게 매일 다른 주제로 네 가지로 정해져 있고요. 어, 이에 맞는 뭐 미술 활동이나, 어, 물감놀이, 그리고 뭐 독후 활동이나 그리고 실제, 어, 도서관에서 가능한, 어, 실내외 활동으로, 어, 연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 프로그램은 프로그램에 실제로 참가하는 대학생 멘토들이 모여, 어, 직접, 어, 구성했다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그만큼 노력과 고민의 흔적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 어, 감동적이었습니다. 어, 실제로 오늘 멘토들의, 어, 소개를 들어보니, 어, 대부분, 어, 대학에서 유아교육과나 또 뭐 문헌정보학과 학생들이, 어, 많아서 그런지, 어, 아이와, 어, 책에 대한 관심도, 어, 아주 높아 보였습니다. 어, 이렇게 뭐 좋은 프로그램을, 어, 무료로, 어, 이용할 수 있고, 어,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은, 어, 아주 큰 장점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이렇게, 어, 또래 친구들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은, 어, 사회성도 길러주고, 어, 도서관에서 하는 만큼, 어, 책과도 자연스럽게, 어, 친해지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바로 집 근처 도서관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어, 관심 있는, 어, 여름 방학 프로그램에 참가해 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어, 그리고, 어, 제 생각에 초등학교 저학년은, 어, 가족 단위 프로그램이, 어, 아무래도 좀 좋은 것 같은데요. 어, 처음부터 개인이 모두 준비하기에는 좀 힘이 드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또 어, 전문가분들이 잘 짜놓은 프로그램에 소속되어, 어, 참가, 참여하는 것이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부산에서는, 어, 청소년 수련원에서, 어, 매년 일박 이일 가족 야영 캠프를, 어, 운영하고 있고요. 또 학생교육원에서도, 어, 무료로 숲체험 활동 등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산과학관에서도, 어, 일박 이일 가족 캠프가 운영되고 있는 등, 어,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가성비 좋은 활동 프로그램을 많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즘에는 또 안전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어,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어, 국가에서 인정한 청소년 수련 활동 인증 프로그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 이런 프로그램을 찾아보시는 것도, 어, 좋은데요. 어, 청소년 활동진흥센터에서 관리를 하고 있고요. 어, 인증 프로그램을 찾을 수 있는 링크를 제가 여기, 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아직은 뭐 초보 아빠라서, 어, 하나씩 배워가며, 어, 하고 있는데요. 어, 가능한 구청이나 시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어, 경제적으로도 부담이 없고, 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어, 오늘은, 어, 학업과 관련해서 도서관에서 운영하는, 어, 프로그램을 찾아보시기를, 어, 이렇게 권해드렸는데요. 어, 좀 더 좋은 정보가 있으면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찬 여름 보내시고요. 어, 수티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